이야, 이천팔백구십만, 거의 삼천만 가까이 떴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보 제니스입니다. 오늘 들고 온 영상은 무엇이냐? 앞에 인트로에서 나왔던 총 칠 체인을 발동하는 체인 어택을 도대체 어떻게 발동시키는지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제노블레이드 시리즈가 전투 시스템이 복잡한 편으로 유명한데 아쉽게도 이 영상에서는 이번 삼 편의 체인 어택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은 가지고 있다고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체인 어택의 기초에 대해 설명하면 영상 한 편이 더 나오긴 하는데 애초에 다른 분이 다뤄서 저는 안 만들 겁니다. 대신에 댓글로 질문 주신다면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칠 체인, 심지어 썸네일처럼 여섯 개의 어메이징을 띄우는 방법에 대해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조건부터 갖춰보겠습니다. 게임 설정으로 가서 난이도를 이지로 바꿔주세요. 이러면 벌써부터 하남자처럼 보일 것 같긴 한데 칠 체인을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는 선택입니다. 왜 이러는지는 바로 잠시 뒤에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으로 히어로를 마시로로 설정해줍니다. 체인어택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실텐데 체인 어택으로 고점을 뽑으려면 마시로만큼 좋은 히어로가 없습니다. 해외 사이트 티어 리스트가 있던 걸 봤는데 이거 보지 마세요 그냥. 이 사람 분명 체인 어택으로 이천만 안 띄워봤을 거야. 스토리 단계에선 어차피 스토리 라인에 맞는 히어로 쓰는 거고 고점 뽑으려면 마시로가 맞아요 그냥. 마시로의 체인 오더는 오더 달성 시 체인 게이지 상승이라는 독보적인 유틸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이지에서 오십 퍼센트, 노멀에선 삼십삼 퍼센트, 하드에선 이십오 퍼센트 회복입니다. 즉 이지 난이도에선 체인을 최대 두 번까지 더 추가해주죠. 레벨로 알고 계신 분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 이게 레벨 팔십 넘으면 오십 퍼센트 되는 게 아니냐 하실 수도 있는데 다 직접 실험해보고 이 영상 찍는 거니까 속일 생각은 마세요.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 이런 거 안 배웠어?
효율을 극한까지 끌어올리려면 다른 준비물도 많이 필요하겠지만 이 영상에선 이 체인부터 어메이징을 띄우는 법에 관련된 준비물인 웨네리스 링스만 언급하겠습니다. 아직 없으시다면 이 영상을 참고하여 먼저 챙겨오도록 합시다. 택티컬 포인트 이십 증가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반드시 타이온에게 장착하고 타이온을 디펜더 클래스로 설정해주세요. 저는 론 엑자일로 설정했습니다. Attacker, defender, healer 밸런스는 히어로를 제외한다 치면 현재 이일삼, 삼이일, 이이이 조합 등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 많이 하다보니까 역시 이이이가 제일입니다. 다른 비율 조합은 이 영상에선 생략할게요. 이 상태로 좀 전에 뒤에서 자고 있던 아이오니온 사천왕 제이 기둥 참멸용 닐즈비트를 칠 체인으로 보내버리도록 합시다. 이쯤 와서 문득 든 생각이 있을 겁니다. 이지인데 저지까지 해야 돼? 하지만 이 체인을 따라하시게 된다면 노멀이나 하드에서도 충분히 도움이 되는 순간이 있을 겁니다. 우선 신나게 패면서 체인 게이지가 다 차기를 기다립니다. 이지인데다 액세서리 효과까지 있으니 엄청 빨리 차네요. 한동안 하드 난이도로 플레이했더니 적응이 안됩니다. 아무튼 체인 게이지가 가득 찼다면 브레이크가 걸릴 때까지 기다립니다. 체인 어택 중에 유니크 몬스터에게 브레이크를 먹이는 것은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잘 안 들어가더군요. 그러니 확실한 콤보를 위해 최소 브레이크가 들어갈 때까지는 기다리고 돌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케이, 브레이크 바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는 미오, 란츠, 타이온 셋 중에 미오가 나왔네요. 미오가 제일 좋은데 미오부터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마시로를 골라주세요. 저 티피 백이십 퍼센트 만들어주는 게 되게 좋아.
두 번째는 노아 아니면 세나인데 세나를 고릅시다. 노아가 세니까 좀 더 뒤쪽으로 보낼게요. 그 다음에 유니. 아무 힐러나 고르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타이온 고정이에요. 사실 이 친구가 거의 다 하는 거지. 자, 백구십삼 퍼센트 만들었고요. 첫 체인부터 백구십삼 퍼센트면은 정말 엄청난 거야 이거는. 이백도 만들 수는 있는데 그러면 스킬 칸 하나를 더 써야 돼가지고 좀 아깝습니다. 두 번째 세나랑 란츠가 나왔는데 둘 중에 지금은 초반이니까 란츠로 할게요. 란츠부터 골라서 첫 번째는 노아. 세나가 없으니까 노아로 해야죠. 두 번째는 힐러 아무거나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유니가 좀 더 세니까 유니가 낫습니다. 마지막은 타이온으로 하세요. 이쯤이면은 이백이 되겠네. 네, 이백 그냥 넘었죠? 자, 두 번째 체인부터 어메이징이 나왔어요. 지금부터는 캐릭터가 남아 돌 겁니다. 어, 너무 좋아. 쾌적해 아주. 세 번째, 드디어 마시로가 나왔는데 세 번째 마시로가 제일 베스트예요. 너무 좋아. 마시로가 마침 또 있으니까 마시로 써줍니다. 자, 사십칠 퍼센트인데 굳이 힐러를 안 써도 이게 란츠로도 백이 안 넘을 것 같죠? 이러면은 란츠를 씁니다. 어차피 어메이징 나올 거라. 자, 마지막은 타이온 고정이고요. 자, 이백사십칠 어메이징. 벌써부터 데미지 보정이 팔백사십칠이죠. 물론 이지라 가지고 금방 온 것도 있어. 자, 이렇게 되면은 오, 이럴 때는 유니가 낫죠. 이게 왜냐면은 다른 애들을 고르면은 우로보로스 오더가 나와버리기 때문에 유니가 낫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로는 이 세나를 너무 많이 올리면 안 돼. 우로보로스 오더 때 attacker 두 명을 쳐야 돼가지고 한 명은 그렇게 많이 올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포인트를. 일단은 힐러 둘로 그냥 백을 만들게요. 힐러 둘로 이제 백 가까이 만들어 놓고 마지막은 타이온으로 하죠. 자, 이백육십팔. 예. 자, 이때는 어, 슬슬 attacker를 써야 돼요. 지금 이제 이 체인이 남았거든요. attacker 둘을 털어야 되는데 일단 세나부터 텁시다. 노아로 우로보로스 오더를 쓰려면 지금 세나를 털어야 돼. 일단 마시로부터 써주고요.
바로 타이온 씁시다. 일단 오버킬 나왔는데 뭐 신경 안 쓰고 계속 갈게요. 노멀이면은 마지막 오더에서 스매시 칠 때도 오버킬이 뜹니다. 하드는 우로보로스 오더까지 나와야지 죽더라고요. 자, 전력 파열 나왔는데 안 쓰고 노아 거 씁니다. 다음 거 노아 미호 걸 쓰는 게 좋아. 한 체인 더 하는 거잖아. 일단은 힐러로 다시 구십구로 만들게요. 자, 여기서 노아로도 어메이징을 띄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노아를 씁니다. 오케이, 어메이징 나왔죠? 이야, 하늘 뚫는다. 천칠백이십삼 퍼센트. 자, 마지막 극한의 방 나왔죠? 이제 이걸로 종지부를 찍으면 되는데, 자, 라이징을 존버탄 이후 여기서 스매시 칠 겁니다. 꽝! 맥댐 뜨죠? 이게 노멀까지도 맥댐이 보이더라고 보니까. 하드는 맥댐이 안 나와. 저 데미지 보정이 역보정 들어가가지고 하드는 안 나오는데 노멀까지는 저기 맥댐이 나옵니다. 자, 일단은 힐러를 다 털어주세요. 마지막은 항상 힐러를 다 털고 마지막에 attacker 하나 더. 이거를 하려고 일부러 세나를 잘 안 쓴 겁니다. 그 이백사십 퍼센트 너무 좋죠? 자, 이렇게 극한의 방 하면서 쾅, 쾅, 쾅. 야, 저기 팔십만 떠? 미호 거는 약하죠? 아무래도 힐러다 보니까. 그래도 세네. 이야, 이천팔백구십만. 거의 삼천만 가까이 떴네요. 파이어 스피릿 얻었는데 이거는 뭐 어차피 나중에 또 다룰 거니까 일단은 여기서 녹화를 종료하고요. 저는 이 아이오니온 최강, 지금 보이는 이 아이오니온 최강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이제 그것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